Hello everyone, welcome back to the show. I hope you're having a beautiful day full of wonderful moments. 자, 멋진 하루 되고 계시죠? 오늘도 에너지 가득 채워서 도전, 그 다음에 성취, 자신감 올려보겠습니다. Today's mission.
Today's mission. Three, two, one.
So did you give it a go? 다들 한번 해보셨나요? 자, 상황이 늘상 벌어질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. 내가 택시를 부르거나 지하철을 탈 테니까 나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. 자, 그러면 어, 옵션이 있는 거죠. A 아니면 B, 택시 아니면 지하철, 지하철 아니면 택시. 자, 그래서 A 혹은 B라고 할 때는요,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둘 중에 하나라고 할 때는 either A or B고요. 둘 다 아니야 라고 할 때는 neither A nor B예요. 자, 이거를 여기서 그냥 외우는 것보다 얘가 더 훨씬 도움이 될 겁니다. Let's go and try it out. Step one. 자, 네 가지 예가 나와 있습니다. 두 개씩 묶어서 와볼까요? A 혹은 B가 첫 번째, 두 번째. 자, 그 다음에 뭐가 아니다 라고 할 때는, 그렇죠. 예, 그 다음에 나오는 neither nor. 좋습니다. 지하철 혹은 택시를 탈 거야. 그러면은 핵심은 이 부분이죠. Either the subway or a taxi 하는 식으로요. 자, 동사는 주로 뭐 타다는 get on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내가 선택에 의해서 뭔가를 잡아 타는 것은 전부 다 take라고 쓰시면 됩니다. I'll take either the subway or a taxi. 자, 파마를 하거나 이발을 할 거야 라고 할 때는요. 자, 우리가 보통 파마 어떻게 돼야 되지? 어려울 것 같지만 예, perm이라는 단어를 씁니다. P E R M에서 get a perm. Either a perm or a haircut. 그죠? haircut인데 줄여서 cut라고 쓰죠. 그래서 I'll get, 그죠? I'll get either a perm or a haircut 아니면 a cut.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바로 둘 중에 하나. 그러니까 파마를 하건 혹은 혹은 예, 머리를 그냥 자르건, 그래서 이발을 하다, 모발을 자르건 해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둘 다 다 하는 게 아니고 한 가지만 선택하는 거죠.
그건 제작되거나 판매되지 않습니다. 라는 얘기는 not이 들어야 되겠죠. 그래서 요 앞에 n 하나씩, n 하나씩만 집어넣으시면 돼요. Either 앞에 n, neither, or 앞에 nor. 그래서 it's not created. 그런데 둘 다 아니니까 neither created nor sold. 아시겠죠? It's neither created 아니면 made nor sold. 아, sold. 그래서 made가 더 쉬운 단어죠. 그래서 it's neither made nor sold. 판매되지도 않고요. 당연히 만들어지지 않으니까. 그래서 둘 다 아니란 뜻입니다. 그녀도 나도 모두 네 말을 듣지 않을 거야. 그래서 neither she nor I, 그렇죠? Will listen to you. Neither she nor I, 그렇죠? Will listen to you. 그래서 이렇게 끊어주시면 돼요. Nor I까지요. 자, 그럼 이 네 가지죠. 예. 뭐 포인트는 이 전체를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느낌이 선택은 A or B. 자, 그 다음에 바로 either A or B, 둘 다 아니면 neither A nor B 가겠습니다. 지하철 혹은 택시를 탈 거야. Your turn. 맞습니다. 그래서 I'll take, 탈 거야. Either the subway, 예, 그 다음에 or a taxi. 참고로 궁금하실 거예요. Subway 앞에는 왜 the 쓰고요? 뒤에는 왜 a 쓰셨어요? 자, 이거는요. 지하철은 보통 정해져 있어서 그런지 습관적으로 the를 많이 씁니다. Take a subway라는 단어는 거의 제가 못 들어봤어요. 물론 train이라고 할 때는 take the train, take a train 쓰실 수 있지만 열차라고 할 때는요. 그래서 이거는 시스템을 얘기해서 정해진 게 하나밖에 없다는 느낌이기 때문에 the를 쓰는 것 같고요. 택시는 그 어떤 택시건 나를 그렇죠, 안전하게 데려다 줄 수 있는 곳이면 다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a를 씁니다. 아시겠죠? 이렇게 구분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파마를 하거나 이발을 할 거야. Your turn. 맞습니다. I'll either get a perm or a haircut. 아니면 a cut. 다 좋습니다. I'll get either a, uh, either a perm or a cut. 물론 perm은 permanent에서 나온 단어라는 거. 자, 그건 제작되거나 판매되지 않습니다. 둘 다 아니다. Your turn. 맞습니다. It's neither made nor sold. 아시겠죠? Sold까지요. 그녀도 나도 네 말을 안 들을 거야. 오케이, your turn. 맞습니다. Neither she nor I will listen to you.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죠? 자, step two. 지하철 타거나 택시를 부를 테니 걱정하지 마 라고 했습니다. 다 나온 거예요. 그러면 don't worry만 붙이면 되겠죠? I'll take 그거 쓰시고요. Either, 그렇죠. I'll either, 아, 이렇게 앞에다 쓰죠. 상관없습니다. I'll either take the subway, 그렇죠? 예. 그 다음에 or call a cab. 동작이 서로 다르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take the subway, 그 다음에 call, 그래서 동작을 연결할 수도 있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요. Either or가. I'll either take the subway or call a cab. 내가 전화를 해서 택시를 부를 테니까 so don't worry. 걱정하지 마. 됐습니다.
기는 예, 이게 에너지죠. 에너지는 생성되지도 파괴되지도 않으니까 그 모양만 바뀔 뿐이라고. 자, 좋습니다. 그러면 에너지는 그렇죠. 아까 나왔던 it's not um, created. 그렇죠. 근데 그거를 또 쓰기 싫으니까 neither nor로 연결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energy is neither created, neither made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Energy is neither made nor, N O R이에요. Nor destroyed. 파괴되지도 않으니까 그렇죠. 뭐 합니까? 단지 just changes its shape. It just changes its shape. 아시겠죠? 시험에 제일 잘 나오는 방식은요. 여기 nor 대신에 얘를 빼고 or를 집어넣으면 neither하고 nor, or는 어울리지 않고 nor만 어울리는 거잖아. 이런 게 시험에 많이 합니다. 반대로 여기는 nor 넣고 앞에다가 either 쓰면 틀린 거겠죠. 자, 회화는 물론 시험도 대비하실 수 있습니다. 내 생각에는 나는 절대로 지지 않아. 어, 이 사람 뭐 대단한 사람이네요. Invincible. 천하무적이에요. 자, 이기거나 아니면 배우니까 라고 할 때는요. 바로 이겁니다. I think I'll never lose. I think I never lose. 절대 지지 않는데요. 가만히 보니까 either I win, 그렇죠. 이기거나 or learn. I learn. 내가 배우니까. 그러니까 결국은 지더라도 교훈이 있으니까 마음이 뿌듯하다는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. 자, 마무리합니다. 딱 한 문장으로, 그죠? Try it again. Why don't you check it out in a dialogue like this? 자, 지하철을 타거나 내가 택시를 잡아 아, 부를 테니까 걱정하지 마 라고 했습니다. B가 야, 그 둘 다 내가 여기 있는 한 예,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없어. 그러니까 자기가 데려다 주겠다는 얘기겠죠. 자, I'll either take the subway or call a cab. Call a taxi 해도 됩니다. 그래서 이때 cab란 단어는 택시와 똑같은 단어예요. So don't worry. 걱정하지 마 라고 했습니다. 그랬더니 B가 둘 다 너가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아니야. 그래서 neither of them. 어, 바로 neither 이렇게 쓰실 수도 있어요. Is your option. Okay? While I'm here. I'm gonna give you a ride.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자, it's time to say goodbye, but not forever. You can practice as many times as you want just right there. E B S E dot co dot K R or you can download the application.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그때까지 take good care of yourself. Thanks a lot. Bye!